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묵상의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 58장 6절에서 8절입니다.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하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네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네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야훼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간절한 기도 제목이 있을 때 우리는 금식하며 기도하곤 합니다. 그런데 금식 기도는 단순히 굶으며 기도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사야 58장을 통해 금식 기도할 때는 음식을 금하는 것과 더불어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합니다. 무엇보다 금식을 하면서 사람과의 관계를 바르게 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라는 말씀을 통해 자신보다 지위가 낮거나 약한 사람들을 따뜻하게 대해주라고 말씀하며 또 주린 자에게 네 양식을 나누어 주며 라는 말씀을 통해 가난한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풀라고 말씀합니다. 금식하며 기도할 때마다 음식을 금하는 것과 더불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이를 실천하기로 다짐해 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떤 순간에도 우리 마음의 뜻을 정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